명태균 총상, 총살 당할 뻔 검찰에 황금폰 제출했다. 왜? 갑자기 이 상황에서 또 명태균 씨 이름이 나옵니다. 어, 이게 왜 제가 또 소개를 드리냐 하면은 명태균이 소위 말하는 황금폰이라고 이야기했던 거 있죠. 황금으로 만든 게 아니고 가장 중요한 내용들이 들어있다. 저희가 그때 이 지방선거 때 그리고 대선 때 이때 사용을 했던 핸드폰이기 때문에 그 핸드폰 안에 혹시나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와 통화했던 내용이 또 있으면은 뭐 또 선거 개입 뭐 이런 논란이 불거지면서 가뜩이나 어려운 윤석열 대통령에게 또 하나의 이 굴레가 될 수도 있다. 이래서 지금 언론이 주목을 하는 겁니다. 소위 말하는 황금폰에. 근데 먼저 말씀드리면은 제가 명태균 씨와 대화를 나눠봤다고 저번에 말씀드렸죠. 대화를 나눠본 데 따르면은 명태균 씨는 본인이 누구와 누구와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다고 많이 과시를 하는 스, 스, 스타일입니다. 지금 최근에 나온 민주당이 막 공개하는 그 녹음 테이프도 보시면은 아, 내가 어제 뭐 그 뭐 대통령하고 통화했는데 뭐 여사하고 통화했는데 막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내용이 굉장히 많죠. 그게 실제로 통화했는지 안 했는지 그거는 모르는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소위 말하는 황금폰이라는 게 있어서 확보를 했어도 그 내용을 어, 정확히 찾아봐야 됩니다. 정확히 그 진위를 가려야 됩니다. 제가 그 경험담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어, 저에게, 저에게 이야기할 때도 뭐 사실 뭐, 아, 나 김종인과 어제 통화했는데 가령 이런 식으로. 근데 그 뭐 확인할 수가 없죠. 어쨌든 이제 그런 것이 녹음이 됐으면은 이 마치 완전히 같이 김종인과 통화, 윤석열 대통령과 통화했는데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과 통화한 걸로 이렇게 기정사실화 하면 안 된다는 말씀을 미리 제가 드리는 겁니다. 이 왜 지금 명태균 씨는 그동안 이 황금폰을 처음에 없앴다고 했다가 황금, 황금폰이라고 이름 붙이겠습니다. 그 안에 많은, 많은 내용이 들어있다고 하니까 없앴다고 했다가 그 다음에 처남에게 맡겼다고 했었죠. 그리고 그것을 제출을 하지 않고 있었는데 이 그 전에 민주당에 제출을 하겠다 막 이렇게도 막 이야기를 했었습니다. 그런데 갑자기 어제 검찰에 제출을 한 겁니다. 왜? 윤석열 대통령 탄핵될 것 같으니까. 정치 브로커죠. 어, 윤석열 대통령 부부를 비롯해서 주요 인사들과의 통화 내용이 담겨 있는 것으로 알려진 황금폰을 검찰에 전격 어제 제출을 했는데 윤석열 대통령 담화를 지켜보고 탄핵을 기정사실로 판단해서 황금폰을 제출한 게 아니냐는 관측을 낳고 있다.
어, 창원지검이 밝혔습니다. 휴대전화 세 대, 유에스비 한 개를 제출을 받았다. 그러니까 이 휴대전화가 이천십구 년 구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사월까지 사용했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과의 통화 내역이 담겨 있을 수도 있다. 이 기간에 대선도 있었고 대선 후보 경선도 있었고 지방선거도 있었고 그렇기 때문이죠. 여러 통화 내용이 있는 것은 추정이 되는데 <clears throat> 이것을 가지고 수사가 본격화되면은 또 파장이 생길 수가 있겠죠. 자, 그런데 명태균 씨가 이, 이것을 변호인에게, 변호인을 통해서 제출했는데 변호인에게 어, 주면서 한 말을 또 변호인들이 언론에 밝혔습니다. 뭐라고 했냐면은 비상계엄이 성공했으면 자신이 내가 제일 먼저 총살당했을 것이다. 이렇게 밝혔다. 제가 말도 되지 않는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이유는 조금 전에 김어준이 이야기했죠. 김어준이 이 무슨 뭐 한동훈을 사살하라고 지령이 있었다. 자기를 비롯해서 무슨 태우고 가다가 이 구출작전을 하라고 했다. 북한군으로 위장을 해서 황당무계한 음모론들을 막 퍼뜨리고 있기 때문에 명태균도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한 겁니다. 이 비상계엄이 성공했으면은 내가 제일 먼저 총살당했을 것이다. 그리고 어 이게 원래 이 명태균이 박주민 이 민주당 의원에게 이것을 건네주기로 했다고 어 변호인들이 밝혔습니다. 박주민이 변호사죠. 그래서 나중에 변호인 접견을 오면은 이것을 어 건네주겠다. 검찰에는 주지 않겠다. 이렇게 했는데 뭐 박주민이 뭐 그 약속 장소에 오지 않아서 이 민주당은 믿을 사람들이 못 된다 해가지고 이걸 또 그냥 검찰에 넘겨줬다. 이런 이야기입니다. 그때, 그때 명태균 씨가 어 본인이 구속이 되기 전에 만일 나를 구속을 시키면은 대통령이 한 달 안에 탄핵되거나 하야될 것이다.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. 근데 그걸 가지고 뭐라고 했냐면은 그 말을 한 지 오늘 십사, 내일이네요. 내일이 딱 한 달 되는 날이다. 그러니까 마치 본인이 뭔가를 또 예견을 한 것처럼 자기가 그 구속이 됐는데 이제 내일 탄핵안을 표결을 하죠. 그러니까 봐라, 내 말이 맞지 않느냐. 나를 구속하면은 한 달 안에 탄핵이 될 것이다. 그런데 어, 그 명태균의 어떤 뭐 폭로에 의해서 이런 상황이 된 것이 아니죠. 그런데 그것을 이제 같이 깨 맞춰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.
이 대통령 탄핵 정국과 관련해서도 명태균 씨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. 정치 브로커가 하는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시고 한번 들어보시죠. 이 대통령의 탄핵이 가결되면 민주당이 정권을 재창출할 수 있는 확률은 오십육 퍼센트 정도다. 오십육 퍼센트 정도다. 다 어떻게 오십육 퍼센트라고 이야기를 하죠. 이재명 대표는 사법 리스크를 배제를 하고도 큰 산을 세 개 넘어야 되는데 대통령이 될 확률은 삼십 퍼센트가 안 될 것이다. 이재명이 대통령이 될 확률은 삼십 퍼센트가 안 될 것이다. 한마디로 말하면 이재명 대표는 민주당의 이회창이라는 것이다 고 말했다고 변호인들이 전해, 전했습니다. 이회창처럼 대세론을 타지만은 대통령은 되지 않을 것이다. 그런데 확률을 삼십 퍼센트나 봤네요. 그런데 제가 이 기사를 시-, 소개해드리는 내용도 제가 제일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재명은 시간 싸움에서 지고 조기 대선을 해도 이재명은 절대 대통령이 될 수 없다. 그 말씀을 다시 강조를 드리기 위해서 이 가십성으로 말씀을 드린 겁니다. 명태균 씨는 삼십 퍼센트 확률이 있다고 했지만 저는 그런 확률은 이재명에게 따질 계제가 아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